뭐가 이렇게 무겁지? 마스크 하나 사야 되겠어. 오늘 머리 자르러 가요. 자르러 가기 전에 커피를 마시러. 마스크를 갖고 와야 돼. 마스크 너무 부끄러웠네. 미용실에서 드라이를 해줘가지고 이 상태가 유지가 됐는데 얼마나 갈지. <laughs> 앞머리는 솔직히 좀 여름이라서 옆머리를 살짝 냈어요. 어떤가요? 계란. 얼굴이 좀 좋아진 것 같지 않아요? 계란. 이거? 안녕하세요. 오늘도 마샬 댄스. 아마도 내일도 마샬 댄스가 될 겁니다. Telephone, 콕, telephone. 자, 시작하자. How you like, how you like that 이게 있어요. 어떤 노래가 재밌을까? Rain on Me. 같이 운동해요. Stupid Love.
화이팅! 아, 돈자 있다. 찾았다. 거의 최고. 유당가 하. 나가셨네요. Level Up, Level Up. 제가 좋아하는 노래입니다. 5, 4, 3, 2, 1. 제로투댄스 아주 맛배기로 거부감이 느끼시더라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둘레가 크다 보니까 도는데 많이 걸리죠. 재밌다고요? 한 번 더. 제가 이 춤추니까 다들 나갔어. 여기 넓으니까 한참 걸려. 탕탕탕탕탕탕탕탕 이게 뭔가 탁탁 돼야 되는데. 오, 이거 배 운동 되는데? 어. 아, 여러분 오늘 배고픈 날이에요. 제가 원래 로제 떡볶이를 좋아하잖아요. 아시죠? 모르시나? 저도 어쩔 수 없는 여잔가 봐요. 떡볶이를 좋아하는 거 보니. 갑자기 떡볶이 먹고 싶다. 떡볶이 먹으러 올 사람. 뭐야 이게? 한지민 한지민 알죠? 뭔지. <laughs> 이 맞나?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아, 이게 얼굴에 써야 되는구나. 이렇게 제가 등산을 가려고 마스크를 샀어요. <laughs> 공항도둑, 은행 도둑도 아니고 공항도둑. 두유. 왜 이렇게 무겁지 이거? 두유. 무거워.
살짝 여기가 좀 약간 그 뭐지? 숱이 없어가지고. 떡볶이 너무 먹고 싶다. 떡볶이는 왜 이렇게 먹어도 먹어도 안 질릴까요? 진짜 왜 그렇지? 떡볶이 누가 만들었냐? 두유를 좀 먹어볼까? 갑자기 먹는 얘기하니까 먹고 싶다. 저녁을 좀 허술하게 먹구나. 시킬까? 그러니까 뭐가 있는지만 보자. 구경할 수 있잖아요, 맞죠? 닭가슴살요? 족발은 너무 비싸요. 너무 좋을까? 근데 진짜 시킬까? 뭐 어때? 6,000원 할인이에요. 6,000원. 이런 거 어딨어? 너무하네 이거. 너무하네. 7만원 시켜야지. 너무 실망이야. 그냥 안 먹을게요. 그냥 보는 거예요. 보는 거. 먹을 게 아니라 보는 거예요. 따라라라라. 아니 저 저녁에 계란 두 개랑 그 젤리 같은 거, 콜라겐 젤리 같은 거 하나 있거든요. 그거 먹었어요. 어쩐지 정말로 떡군이네. 떡볶이 맛있나? 떡군이네. 갈까? 갈까요? 중국 당면을 넣을까 말까요? 시켜보겠습니다. 떡볶이를 너무 좋아해. 몰라, 이미 시켰어. 떡볶이야 언제 와? 가리니까 낫죠? 쓸쓸한 달빛 아래 내가 <laughs> 퐁자야 보고 싶구나. 내 사랑 퐁자야. I want me 사랑. <laughs> 머리카락 먹었어. 머리카락은 먹는 게 아닙니다. 제가 모자가 진짜 안 어울리거든요. <laughs> 꽃나들이. <laughs> 오리고기 맛있는데 저는 <laughs> 이거 쓰고 이거. 보이세요? 그래 이거지. 이렇게 이렇게. <laughs> 튀김. 맛있다. 맛있다. 이거 제일 맛있는데. 다음에 또 먹을 것 같아 이거. 오, 진짜 맛있다. 만두.
약간 이 만두 자체가 페스츄리 같은 거예요. 페스츄리 느낌. 뭔가 뭔지 알죠? 소리 들려요, 소리? 대박인데? 와. 그거. 와. 우와. 어. 베이컨. 이거도요. 맛있어. 오징어 튀김. 오징어 고놈 참 실하네. 중국 당면을 왜 먹어야 되냐면 양념이 많이 묻어요. 그래서 딱 넣었을 때 한꺼번에 양념이 딱 느껴져요. 뭔지 아세요? 너무 맛있다. 베이컨도 같이 먹어주면 참 좋죠? 묻었다. 아침부터 떡볶이를, 아침에 떡볶이가 제일 맛있어요. 밀떡, 쌀떡. 난 밀떡. 떡은 밀떡이지. 아우! 10분의 6 정도 먹었나? 7 먹었나? 아무튼 너무 행복해. 이대로 딱 하고 딱 누우면 끝인데. 이제 꺼볼까요? 여러분들 안 주무세요 근데? <laughs> 제가 지금 노래 제목을 몰라서 그런데 이 제목을 맞춰주세요. 이 세상에. <laughs> 아, 이거밖에 없네. 뭐지 이게? 이 세상에 모르겠다. 죄송해요. 아, 기억나는 거야 이 세상에밖에 없네. 이 세상에 이런 노래인데 <laughs> 모르겠죠? <laughs> 나도 몰라. 이 세상에 뭐 이러잖아요. 아, 기다릴게. 어, 맞아. 이 노래, <laughs> 이 노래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어쩜. 이제 다들 주무세요. 다들 출근 안 하세요? 여러분들 빨리 주무세요. 내가 미쳤어. 내가 미쳤어. 고마 끌까?